큰 거 아네?
큰 거 아니에요?
한 2.3자 되겠는데?
우와.
넣자마자 쳤어.
루어 낚시예요?
네.
엄마야, 엄마야.
네, 넣자마자 첫수했어요.
어,
예. 3.7.
나도 안 가져왔네.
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겠습니다.
민주야, 너 장갑 꼈지?
아니, 손가락이 비어 있는데요. <laughs>
장갑이 없는디.
네, 부어버리시고 나한테 좀 따라주면 돼요.
아, 예.
안 빠지길 잘해.
방어야, 이사 가자. 너 빠지면 너도 같이 밀 거야. 우와, 우와,
크지, 크지, 크지. 사장님 처음 던지는 딱 잡으셨어.
와.
네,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하니 안 나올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더 대박을 잡으신 거예요.
네, 영종도 구석구석 다 돌아다녀봤지만 모토캠핑 나중에라도 모토캠핑 할 수 있는 자리를 알아보기 위해서 영종도 구석구석 돌아다녀봤습니다. 근데 마땅하게 뭐 모토캠핑 할 만한 자리가 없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들린 곳 메추리섬, 여기가 그나마 최적의 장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유튜버 분들이 메추리섬 영상을 올린 거 보면은 지금 바리케이트 쳐놓은데 이제 이 부분 맨 끝자락까지 캠핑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었는데, 왠지 모르게 지금 이번에 왔을 때 바리케이트가 쳐 있고 공사 중입니다. 좀 아쉽네요, 그 부분이. 뒷길로 가면은 이렇게 낚시하는 사람도 있고, 지금 이제 평일 월요일이라, 평일이라 사람이 없어요. 주말이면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저 끝에까지 낚시를 할 수가 있고요. 유튜브 영상에 봤을 때는 나도 여기는 처음 왔는데 맨 끝에서 낚시가 잘 된다고, 맨 끝에 거기서 낚시가 잘 된다고 유튜브 영상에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화장실도 있고, 진짜 가야 되겠습니다. 물이 완전 빠지면 어디까지 빠지는지 봤으면 좋겠는데 많이 빠졌네. 많이 빠졌어. 저 한번 저기서 나가시, 한번 저기서 낚시하나 봐. 쭈꾸미 잡나? 여기도 쭈꾸미 많이 나온다는데. 가지야. 뭐, 돈 받아? 15,000원? 네?
제 건 오셨어요?
저 혼자요.
아, 여기다.
네, 빠져 죽을까봐 전화번호랑 다 입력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 안산에서 지원 사업 해갖고 50%는 안산에서 대주고 50%는 사장님 내가 내는 거예요.
네. 아, 무조건 차 입고 시키면은 돈을 내야 한다고요?
아니, 어디 가시는데요?
여기요.
바다 들어가실 거잖아요.
네. 아니, 바다 안 들어가, 바다는 들어가는 낚시하려고 그러지.
낚시는 안 되는데?
낚시 지금 안 돼요. 물 없는데.
안 되는데, 물 다 없어서?
네?
물이 없어갖고 안 된다.
물 없어서 낚시는 안 돼요.
그거는 뭐 내 맘이지 뭐.
예?
안 잡혀도 내 맘이지.
아니요, 지금 물 없어서 이따가 물 들어올 때 오셔야 돼.
물 없어서 안 돼요.
안 돼요. 여기 지금 바지락 체험장이고 체험 시간이라 이따가 물 들어올 때 그때 오세요.
네.
난 또 바다 들어가시는 줄 알고 여기 잡으라 그랬어.
그래서 이거 빼야지, 이거.
빼야 돼. 바지락 이거 배 잡고
몇 시에 바지락 잡아요?
지금 잡아요, 지금.
하지마, 가만 잡지요, 바지락.
지금?
예.
예.
아니, 그럼 뭐, 경운기로 타고 가는 거예요? 걸어가는 거예요?
타고 가요.
여기서는 경운기 타고 들어가.
이거 갈라 그러잖아요.
예.
아.
타고 가요.
얼른 하세요. 차 밀렸어.
얼른 오셔. 저 뒤에 차 있어요.
들어갈 건가 안 들어갈 건가?
들어가실 거야?
몇 시에 나와요?
한 4시간 잡아요.
한 4시간 정도.
근데 사장님 마음이야.
그렇게 많이?
저 차가 들락날락 하니까 나오고 싶으면 나오고 거기서 더 잡고 싶으면 더 잡고 그래요.
네. 일단 들어갔다 나올게.
아니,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들었다 나오는 건.
이거 끊었으니까 어떻게 하실 거야?
15,000원이야?
아니요, 7,500원.
아, 7,500원. 아,
아니, 어떻게 바지락 캐기 생겼네.
이거 지원 사업 해갖고 7,500원만 내면 돼.
바지락 안 캐봤는데. 차 들어가면 돼요?
응.
허허이. 뭔 일이야.
뭐 낚시하러 왔는데 무슨 바지락 캐러 가야 돼. 아이씨, 낚시하고 싶은데. 3시간, 4시간을 바지락 캔다고? 돈은 계산했으니까 바지락이나 캐보자. 혹시 몰라서 말장어 가져왔는데 잘 가져왔네. 아, 비가 와가지고 오전까지 비 온다고 그러는데 날이 아니었어. 아, 갑자기 바지락 캐게 생겼어.
이거 머리 이렇게 해서 쓰는 거야?
아, 그래도 오토바이 안 끌고 차를 가져왔어. 다행이네. 차에 호미도 있고 그리고 일회용 비 옷을 사오길 잘했어. 낚시하면서 비 옷을 사오길 잘했어. 나 지금 섬에 팔려온 느낌이야.
수는 정도만.
나 지금 섬에 팔려온 느낌이야.
한가 가면 바지락이나 보네.
아, 촬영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비도 오고 좀 생각지도 못한 바지락을 캐게 생겨서 촬영은 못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비가 오니까 예, 다 캐고 나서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 겁나 온다. 살아생전에 바지락을 캐본 적이 없어서 다른 분들 어떻게 캐는지 보고 언제 이렇게 다 흩어졌어. 언제 저렇게 다 갔어. 동작도 빠르다. 일단 다른 분들 어떻게 잡는지 보고 따라서 한번 잡아봐야 되겠습니다. 아무데나 캐면 그게 있는 거예요?
네?
아무데나 캐면 돼요?
아, <laughs> 근육을 보고 파요, 원래.
아, 군역이 있어요?
네, 있는 거예요.
어디? 아, 조그마한군요.
네. 근데 있는 건 있고 없는 건 없고 그래.
뭐 낙지 뭐 게 그런 게 없네.
예?
낙지나 게 같은 거 없어.
저건 다리로 가야 돼. 물이 다 빠져야 돼.
아, 맞아. 아니, 구멍 보고 파라라는데 막상 구멍이 있어. 봐봐. 없어. 한 30군데 파면은 하나 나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 아, 나는 무슨 바지락 양식장인 줄 알았어. 바지락 양식장도 아닌데 왜 돈을 받을까? 아이고. 아니, 물은 거의 다 빠른 것 같은데 뭐 낙지도 없어. 꽃게도 없고. 바지락 7,000원치 사 먹는 게 낫겠다. 팔자르니 해. 뭐야? 뭐야? 뭐 사람 생각을 또 써가지고 하나가 나 데리고 가지. 언제 왔어? 나 유튜브 편집하고 있는데 가고 있네. 환장하겠네. 아이씨. 나 데리고 와! 아, 유튜브 편집하고 있는데 가고 있어. 씨. 저걸 타고 왔어야 되는데. 아, 나 모르겠네. 또 온다. 오예. 그래. 가자. 가야 돼. 지금 못 가면 나 죽어. 뭐야, 씨. 기다려. 가지마.
가지마. 우와, 많이 계신다. 아이고, 힘들어. 아저씨가 다 기다려주셨어요. 네, 전국에서 가장 값비싼 바지락. 한 마리당 1,000원. 야, 한 마리당 1,000원이야, 1,000원. 아, 그래도 씻는 데가 있어. 물이 고여 있어가지고 일부러 웅덩이를 파놨나? 씻으라고. 뭘 좋아. 네, 사장님, 전국에서 가장 값비싼 바지락. 한 마리당 1,000원.
1,000원 더 받아야 되겠는데.
이건 아닌데.
그 아니? 아이씨.
에이.
총액.
왜 근데 왔어요?
아니, 도대체가 무슨 뭐 바지락.
저 아줌마들 잡는 데 가서 잡아야 돼요.
아니, 난 어차피 라면 먹을 때는 맛배기만 있으면 되고, 나는 꽃게하고 나는 이제 뭐 쭈꾸미, 낙지 이런 줄 알았어.
아, 물 더 나오면 박하지는 많아요.
그걸 내려가야지 돌파길로.
돌에 이렇게 구멍이 뚫렸어요.
아,
그러면 그거 일르면 거기에 있어, 박하지.
박화진 잔뜩이지.
그래요? 박하지?
다시 가요 빨리.
아니, 물 들어오면 여기 또 있겠지.
없어. 이제 물 들으면 못 잡는 거야.
아니, 저쪽, 저기 뭐야.
그러니까 차 갖고 골로 가셔, 지금.
예, 그러니까, 거기서 잡으면 되지.
그 터간에 돌 많어. 거기 박화진 많아.
아, 알고 있어. 예. 물 돌아서 바깥에 잡을 수 있잖아요. 저기.
아, 물 들어오면 저 돌멩이 물 쳐서 돼.
아니, 그 물
빨리.
아, 배 띄우는데, 저기 끝에.
있는 데까지, 아, 저기 그 물 나간 데까지 가서 돌 일르면 나와. 박하지요.
아, 거기.
예. 거기 호미 가지고 가야지, 뭐, 돌을 일르기도 쉽지.
아, 그 호미 버리고 왔네. <laughs> 호미 버리고 왔어. 네, 아줌마들한테 자랑해야지. 아유. 네, 전국에서 가장 값비싼 바지락입니다. 바지락. 전국에서 가장 값비싼.
아니 왜 이렇게 조금 잡아갖고?
마리당 1,300원이 1,300원.
<laughs> 더 잡아야지.
뭐가?
바지락 5개 잡아갖고 오셔갖고.
여섯, 아, 뭐야, 다섯 마리, 누가, 어?
더 잡아야지 더. 왜 이렇게 일찍 나와요?
왜 다섯 마리밖에 안 되지?
아니 왜 벌써 나와서 그래요?
왜 벌써 나오셔갖고.
아, 새끼는 새끼 네 마리 내가 버렸는데, 또 아저씨가 또 썩었다고 하나 더 버리고. 아이씨, 다섯 개밖에 안 되네.
얼른 가 더 잡아요 들어가서.
소리도 안 가져가셨어요?
아니, 거기다 버리고 와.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까 새는, 아, 저기 씻으면서 도망갔구나. 씻으면 도망갔네. 뭐, 국물용으로는 다섯 마리면 충분하지.
예, 저는 마저 저기서 소라 개 잡고 들어가겠습니다. 살아있겠지.